안녕하십니까. 장마철이라 비가 막 수도 없이 내리기도 하고 막 폭우가 완전히 쏟아지기도 하지만 또 지금은 멈췄는데 전국적으로 물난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창세기 19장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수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곳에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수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냐 자녀냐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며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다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에 연기같이 치솟음을 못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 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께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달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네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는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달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19장 말씀이고요. 소돔과 고모라가 지금 이와 같은 상황이 이 현 우리나라에서도 이 지구상에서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죠? 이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남자와 여자를 만든 이유가 아담과 하와가 만들어졌을 때 하나님은 심히 보기 좋았더라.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사이좋게 애기 낳고 살기를 바랐는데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께 역행하는 반역하는 일을 저질렀죠. 거기서 동성애가 시작이 된 게 아니라 동성애가 창궐했고, 동성애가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그 성을 멸하셨는데, 지금 이 세상에서 죄를 짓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알게 짓는 죄, 모르게 짓는 죄도 있지만 지금 동성애 인격, 동성애도 있고 지금 다시 법을 정의당에서 세우려고 하는 법이 인권보호라는 법은 우리 모든 사람을 인권을 보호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잘 들어가 보셔야 돼요. 들어가 보시면 모든 사람을 범죄자로 말 한마디를 잘못해도 범죄자가 돼버리는 그런 법인데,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모르고 이런 법이 있었어, 나중에 당했을 때 이런 법이 있었어, 몰랐네, 이렇게 될 상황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알아야 그 법을 막는데 눈을 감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눈을 감고 있으면 안 되고 항상 악이 뭔지 선이 뭔지 분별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소돔과 고모라처럼 동성애가 시작이 되면서 하나님이 노하셔서 천사를 보내서 롯을 구한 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봐서 롯을 살려주셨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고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을 봤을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랑이 컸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생각을 해서 롯을 살려준 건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한다고 할 때 이 전장에 보면 의인 45명만 있으면 멸하지 않겠나이까? 그렇게 물으니까 하나님이 그래, 45명만 있으면 멸하지 않겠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생각했을 때 45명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러면 주여 30명이면은 이 성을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지 않으시려이까? 그래. 또 30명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러면 주여 20명이면 멸하지 않으시렵니까? 그래. 또 그 인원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러면 의인이 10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으시렵니까? 근데 의인이 결국 10명이 안 나타났잖아요. 10명이 안 나타나서 결국에 그 소돔과 고모라에 불비를 내리기로 했는데, 유황 불비를 하나님이 내리기로 했는데 아브라함 때문에 롯의 가족은 살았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으면 악한 짓을 하는 그 소돔과 고모라에 오죽하면 유황 불비를 내렸겠어요. 하나님이 뜻한 일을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잘 살고 아이들 낳고 행복하게 살으라고 했는데 동성애가 지금 이 시대에도 창궐하고 그래서 에이즈가 어마어마한데 에이즈 환자가 너무 많은데 동성애가 있음으로 해서 에이즈가 <clears throat> 있는데 그 모 연예인이 어렸을 때 성폭행을 당해서 그러면서 이제 동성애자로 빠졌다 그러는데 유튜브에 보니까 제가 거기 들어가서 보진 않았고 제목란에 보니까 화장실을 하루에 18번을 간다고 그랬나? 너무 고통스럽다. 이제 그렇게 유튜브 제목에 그렇게 달려있는 걸 봤는데 오죽하겠어요. 그죠? 정상적인 남녀와의 정상적인 그런 관계가 돼야 되는데 안 좋은 쪽으로 가니까 그게 다 질병으로 오고, 국민일보 기자님이 우리 교회에 오셔가지고 말씀을 하셨는데 너무 막 우리가 모르고 있는 상황을 그분은 다 기자다 보니까 다 공부를 해서 1시간 정도 말씀을 하셨는데 여관에 가서 샤워기 머리 물 나오는 헤드를 빼서 그 로즈를 줄을 막 항문에다 넣어서 수도를 킨대요. 그러면은 항문에 변이 있는 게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항문에 넣어서 수도를 꽉 세게 틀어갖고 변이 빠져나오게 해서 그렇게 해서 하는데, 그러니까 여관이나 모텔, 호텔 잘못 들어가면은 멀쩡한 사람도 에이즈가 걸린대요. 왜냐하면 같은 샤워기를 쓰기 때문에 최대한 안 가는 게 좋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 많은 병원비가 어마어마하게 병원비가 들어가는데 그 많은 병원비를 나라에서 다 대주고, 그 에이즈 환자가 제주도 살다가 나 오늘 서울에 가야 돼, 비행기 표를 사야 돼 이러면 나라에서 그걸 다 대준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어마어마한 돈을 에이즈 환자한테 약값, 병원비 뭐 이거저거 해서 한 달에 300만 원꼴로 들어간다는 걸로 들은 것 같은데, 이걸 막을 생각을 해야지 계속 퍼주다 보면 막을 길은 없고 환자는 계속 늘어나고 동성애가 너무 심각한 상황까지 왔고, 그래서 기도를 하기를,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 멸하실 때 의인 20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으신다고 하셨는데 우리 기도하는 사람은 지금 20명이 넘으니까 아버지 하나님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달라고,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자유자를 헌법에서 빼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직도 사람들이 자유를 빼는지 마는지 관심도 없고, 지금 이제 드디어 뭔가가 보이나 봐요. 제가 1월, 2월, 3월 계속 얘기를 했는데도 못 알아듣고 6월, 7월, 7월 이제 3법이, 부동산 3법이 통과가 되니까 이제 조금 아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옆에 있는 친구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 얘네들은 왜 돌대가리 짓을 할까? 머리가 저렇게 안 좋을까? 왜 일을 이따구로 만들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어이가 없었어요. 왜 어이가 없었느냐면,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일반인들은 모르는 거죠. 머리가 대갈통이 안 좋아서 그렇대요. 대갈통이 안 좋은 게 아니다. 얘네들이 꼼수다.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다. 그랬는데도 못 믿는 거죠. 그리고 오늘 방언, 트럼프 대통령이 방언이 열렸다고 제가 들었는데, 와우. 제가 옆에 친구한테 그랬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방언이 열렸대 이랬더니 그놈 새끼도 미친 새끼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주여, 나는 방언을 못하는데. 그리고 또 다른 분이 방언을 한다고, 그분은 전혀 기도에 관심이 없던 분이었는데 하나님이 또 그분께 어떻게 사용하시려고 그런지 방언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은사죠. 방언이 9가지 열매의 은사, 믿음의 은사, 방언의 은사, 치유의 은사. 저는 치유의 은사와 믿음의 은사와 능력의 은사는 받았는데 방언의 은사를 안 주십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롯의 가족을 구하려고 천사를 두 명을 보냈는데, 여기서 나오는 천사는 남자가 칼을 들고 나타나는 천사인데 날개에 천사가 없는 천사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는 천사고, 천사가 롯의 집에 들어가는 것을 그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동성애자들이 본 거죠. 그래서 여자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천사들을 끌어내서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거기서 또 더 노하시죠. 쟤네들을 벌하려고 천사를 보냈는데 그 천사들까지도 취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법을 거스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법을 거스르면 영원 불멸입니다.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 헤매었더라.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이 지구, 우주, 천지 창조를 하셨고 말씀 한마디로 눈도 멀게 하시고, 바울도 그렇게 해서 눈이 멀었잖아요. 하나님 핍박하다가 사도 바울이 그렇게 눈을 멀었는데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냐 자녀냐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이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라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천사들이 롯의 식구들을 구하려고 했는데 결혼할 사위 두 명이 있었는데 그 사위들도 안 믿고 결국에 유황불비에 맞아 죽었죠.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제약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리고 하나님이 뒤를 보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하나님이 천사들을 통해서 뒤도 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가라. 왜 그렇게 말씀을 하셨냐면 재물에 욕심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내 재산이랑 가재도구랑 다 이 소돔과 고모라 내 집 안에 있는데 빈몸으로 도망을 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냥 무조건 뛰어라. 하나님의 불비, 유황불비가 내려질 거니까 무조건 뛰라고 했는데, 롯의 아내가 산으로 올라가는 도중에 뒤를 돌아다 봤어요. 그래서 소금 기둥이 되었죠. 거기에 소돔과 고모라 땅에 가면 롯의 아내의 동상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직도. 성경 말씀은 정말 이루어진 거 그대로 말씀이 이루어져 있고, 롯의 아내가 안 돌아보고 바로 갔으면 계속 살아있을 건, 그때 당시에는 살아있었을 건데, 뒤를 돌아본 이유가 이제 학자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재산 때문에, 그게 내 재산이 다 불에 타 없어지니까 그것 때문에 돌아봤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요. 빈몸으로 나왔기 때문에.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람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그리고 어쨌든 소돔과 고모라를 빠져나와서 그 딸 둘이서 엄마도 없으니까 아버지를 술을 먹여서 우리가 동침하여 아들을 낳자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첫째 날에는 큰 딸이 아버지를 술을 먹여서 동침을 하고, 둘째 날에는 작은 딸이 동침을 하고, 그렇게 해서 큰 딸이 낳은 아들을 모압이라 하여서 오늘의 모압의 조상이고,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여기서 느끼는 것은 지금 이 시대에 이루어지고 있는 동성애를 하나님이 벌하시겠다고 했는데 사람들이 못 깨우치죠. 깨우치고 빨리 하나님께 두 손 들고 회개하고 정상으로 살아야 되는데, 지금 동성애 교육을 학교 교과서에 넣는데요. 교과서에 넣어서 동성애 교육을 가르치겠다는데 이거조차도 생각할 수 없던 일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고, 우리가 그런 교육을 안 시켜도 다 잘 자라는데 굳이 그런 식으로 이끌어가는 거죠. 아이들을 사악한 쪽으로. 그래서 지금 반대 서명하고 있는데 하나님 무서운 줄 알고 유황불비가 무서운 줄 알아야 돼요. 지금 우리한테 당장 유황불비가 안 내려져도 어차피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실 거고 그날 그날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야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 처음에 성경 말씀을 접했을 때 오, 이런 것도 있었네, 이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와, 소돔과 고모라, 유황불비, 유황불비라는 말 자체가 무섭잖아요. 유황불이 내 머리 위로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집에 불이 났는데 영화에 보면은 막 위에 천정에 있는 게 불에 타가지고 막 머리 위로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프기도 하고 얼마나 아유 끔찍하잖아요. 그래서 죄를 짓지 않고 살아야 되는데 인간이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을 하면 안 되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굳이 남자끼리 결혼을 하고 여자끼리 결혼을 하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믿음이 없는 사람도 내가 천국 가기 위해서는 믿어야 되고 하나님만이 이 세상에서 최고라고, 내 아버지, 영적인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거든요. 내가 하나님 없이 태어나지 않았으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흙으로 창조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죽을 때 흙으로 돌아가는데 솔로몬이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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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도다. 솔로몬의 후궁이 3,000명인가 있었죠. 근데 내가 죽을 때가 되니까 한평생 80살, 90살 살아가는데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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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더라. 솔로몬이 그렇게 지혜롭게 살다가 죽을 때 돼서 하나님이 내가 아닌 신을 만들지 말라 했는데 그 여자들 때문에 내가 아닌 하나님이 아닌 신들을 섬겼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 때문에 솔로몬을 벌하진 않으셨는데 내가 천국 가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 사랑으로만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살아야 우리의 아이들도 그에 합당하게 살아가겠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아가지 못하는 우리들은 너무나 죄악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죄악 속에 살아가지 않고 아버지의 뜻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녀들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성령님 한 사람 한 사람 다 만져주시고 성령님의 뜻을 받아서 성령님이 원하는 대로 그 영혼을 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